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쪽에 신축 빌라를 왔는데요. 뭐 투룸하고 쓰리룸을 해가지고 3동 29세대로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외곽 디자인이 너무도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다 보니까 다양하게 그 면적도 괜찮은 편이니까요. 한번 다양한 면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평지인데도 전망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또 고림동 같은 경우는 위치가 괜찮은 동네다 보니까요. 그 처인구 쪽에서도 그래도 도심권에 있는 동네다 보니까 생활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가 이제 바로 전면부가 다 이제 투룸인데 투룸이 아주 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면적이 되게 괜찮게 나와 있으니까 평상시에 투룸으로 좀 집을 보시는 분들 이 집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이제 자주식 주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공동 현관문을 통해서 자동문이 이제 시공이 될 예정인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자동문 돼 있고 승강기를 이제 뭐 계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방범용 CCTV도 이제 시공될 예정입니다. 뭐 복도창도 이렇게 창호를 시공해 놔가지고 채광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투룸 실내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바로 현관인데요. 바로 보시면은 이제 정면으로 중문 3중 슬라이딩 또 망입유리 되어 있고요. 신발장 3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층의 세 가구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2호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이 투룸 같은 경우 2호 라인인데 바로 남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환기, 채광이 너무 좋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나와 있고, 뭐 전용으로 따지면 한 12평인데 확장해서 한 17평짜리 집이니까 넓은 투룸이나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현관 쪽에 이제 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공용욕실인데요. 공용욕실 보시면 샤워 시설 나와 있고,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이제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파티션은 설치하셔도 크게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쪽으로 이렇게 이제 널찍하게 이제 안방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중창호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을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나와 있고요. 그리고 천장 매립형도 있고 이제 이중창호 전신창호로 해가지고 크게 나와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소파 자리는 도배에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아토르 포세린 타일로 벽체를 시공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투룸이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작은 방도 무난하게 크게 나와 있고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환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하고 환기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보시면 이제 보일러는 아직 설치가 안 되는데 보일러 1등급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기 바로 여기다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널찍하게 나와 있어가지고요. 뭐 짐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기역자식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 상하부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는 식탁 자리는 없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식탁 자리 이제 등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앞으로 더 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그리고 이제 여기 도시가스다 보니까 가스레인지 상구 설치되어 있고, 후드 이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나와 있고요. 여기는 뭐 전체적으로 투룸하고 쓰리룸이 있는데요. 뭐 투룸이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치도 되게 괜찮고요. 동네도 뭐 도심권에 있는, 요 고림동은 이제 도심권에 있는 동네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영동고속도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저쪽이 이제 용인시청 가는 길이니까 이렇게 이제 생활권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평지다 보니까 뭐 출퇴근하시기에 되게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가격이 괜찮습니다. 지금 뭐 광주 용인도 이제 많이 이제 가격대가 많이 올라 있는데요. 여기 뭐 실입주금도 괜찮고 가격대가 괜찮으니까 저렴한 집 보신다 그러면 요 집 괜찮으실 것 같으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